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먼 산 깊은 곳으로 버섯산에 나왔습니다. 야, 이게 굽더더기가 나왔네요. 오늘 실상은 어, 송이 못 보면 예, 굽더더기를 좀 해가려고 왔거든요. 여기가 굽더더기가 많이 나니까. 근데 작년에는 너무 늦게 와가지고 연휴 때 다 가져갔거든요. 그리고 아까 그래서 저번 아니 아까 저번 저 전능선에서 굽더더기가 많이 나오는데 없더라고요. 야, 근데 여기 오니까 조금 그래도 있네요. 굽더더기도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예, 물을 많이 먹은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가 굽더더기가 엄청 나오거든요. 굽더더기가 이거 나오면은 송이도 예, 끝나가는 겁니다. 아유, 깨끗하고 단단한 거 좋은 거 하나 채취했습니다. 아마 연휴 때 많이 가져갔을 겁니다. 예, 연휴 되면은 한가위 명절 연휴 되면은 예, 고향 떠났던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곳 산지도 작년에도 그래서 제가 연휴, 재작년 연휴 전에 와가지고 송이도 따고 굽더더기도 많이 땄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연휴 끝물에 오니까 송이고 뭐 굽더더기고 별로 없더라고요. 야, 송이는 하나도 안 보이고 굽더더기만 그래도 간간히 보여줍니다. 야, 이 굽더더기 이건 썩어가네요. 썩어. 아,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뭐 제가 늘상 요 며칠 전부터 이야기했지만 음, 음, 아유, 목소리가 잠기네요. 늘상 얘기하지만 비가 와도 너무 많이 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도. 야, 오래간만에 버섯 그래도 풍년에, 풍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야, 진짜 이놈의 비가 <clears throat> 안 도와줍니다. 예, 굽더더기입니다. 와, 굽더더기 크네. 아니, 대물이네, 대물. 아, 야, 굽더더기 커가지고. 와, 어우, 부러졌습니다. 부러졌어. 야, 뿌리가 얼마나 깊이 뱉은지. 야, 뿌리 굵기가 장난 아닙니다. 야, 대물이네, 대물.
예, 석이버섯 좀 따고 있습니다. 비가 온 뒤라 아, 부서지지도 않고 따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올 때마다 석이버섯 좀 따는데요. 석이버섯이 큽니다. 여기 석이버섯은 최소 이십 년 이상 된 것들입니다. 이 석이버섯이, 아이고, 석이버섯이 기처럼 닮아서 기자에서 돌에 붙는 버섯, 그래서 석이버섯인데, 에, 일 년에 자라는 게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에, 자란다고 합니다. 이게 지우리입니다. 지우리. 송라도 지우리고, 예, 성장이 더디기 때문에 이 정도, 기 정도 크기면은 한 이십 년 이상은 좋게 됐다고 봐야 됩니다. 예, 채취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석이버섯들이 엄청 붙어 있죠? 다 큽니다. 커. 예, 이런 거 할 때는 로프를 걸고 내려와서 따야 되는데 지금 뭐 상황이 안 되고 또, 예, 장화를 신고 왔기 때문에, 예, 스틱을 이용해서, 예, 닿는 부분까지만 이렇게 해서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큽니다. 예, 오래된 석이버섯입니다. 지금 이쪽 위로는 지금 대물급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있습니다. 비 맞아 가지고 사람 키 두 배 정도, 두세 배 되는, 예, 크기의 지금 석이버섯들이 쫙 깔렸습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붙었네요. 어마어마하게 붙었어. 아, 여기도 이렇게 붙고, 이 석이버섯은 다 붙는 게 아닙니다. 예, 붙는 바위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손 닿는 데까지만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 몇 골을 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송이는 안 보이고, 아, 또 이거 굽더더기. 이야, 네, 많이 났네요. 아, 저 위에도 있고, 저 앞에 굽더더기 있습니다. 예, 굽더더기 채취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뽕나무버섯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근데 비에 젖어가지고, 예, 지금 주저앉은 것도 있고 쌩쌩한 것도 있고, 예, 쌩쌩한 거 위주로 창거리 좀 챙겨 가겠습니다. 아, 송이 안 보이네요. 송이. 여기가 암벽지대가 많아가지고 위험한 구간들이 많습니다. 예, 조심해야 됩니다. 아, 송이 이런데 사람들이 잘 안 오는 데까지 들어왔는데도 발자국들이 다 엄청 많습니다.
야, 생각지도 못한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여기가 능이 나오는 거 알고 있었지만 해마다 한 번을 못 봤거든요. 야, 능이 여기 있고 저 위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다발능이로. 와, 근데 이거 지금 비 맞아가지고 주저앉았네요. 주저앉았어. 주저앉아가지고 사람들이 일부러 놓고 한 건지. 아, 일단 아무튼 좋은 것만 한번, 괜찮은 것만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능이 있습니다. 야, 이놈은 동능, 동능인데, 자, 이놈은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와, 야, 털은 많이 났지만, 예, 좋습니다. 굿입니다. 야, 사람들이 이 송이 따니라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예, 능이 놓고 갔네요. 여기 이제 뭐 늦능이겠죠? 아, 이래서 또 능이 자리 하나 발견합니다. 야, 생각지도 못한, 예, 능이 자리. 원래 능이 자리는 지금 저, 예, 능선 너머거든요. 지금 글로 가려고 지금 하거든요. 야, 여기서 나올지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와, 여기도 능이, 다발능이 발견했는데요. 비에 지금 폭삭 주저앉아 가지고 썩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아깝네요. 아까워. 야, 새로운 능이 자리, 예, 발견한 걸로 아주 좋습니다. 아, 내년을 뭐 기약해야죠. 한번 또 일대 능이 있는가 또 찾아볼게요. 야, 송이를 못 보고 능이 또 봤습니다. 야, 여기, 여기, 이야, 굿입니다. 아, 또 여기 또 살펴봐야겠네요. 이야, 능이가 나온 거 봐서는 또 이 주변에 있을 가능성이 큰데, 아, 이 산에 능이 많네. <laughs> 그동안에 송이 따라가지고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야, 아, 오늘 능이 구광자리 확실히, 예, 하나 추가입니다. 저 앞에부터 밤버섯들이 쭉 이렇게 줄을 섰네요. 이렇게. 자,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저 앞에까지. 근데 비 맞아가지고, 아, 요거 몇 개만 A급이고, 요런 거는 괜찮죠. 요런 거는. 요런 것도 괜찮고. 아, 요런 것들은 상태가, 아, 요것도 요거까지는 괜찮겠네요. 요놈도 괜찮고.
어, 요거 빼놓고는 뭐 상태가 별로네요. 요것만 챙겨 가겠습니다.